이해되시죠? 자, 내가 가드 풀링을 하면서 델라히바 가드를 걸어줄 건데, 그러니까 싯업 가드, 상대방 반대쪽 소매를 잘 잡아줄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델라히바에서 이런 식으로 소매랑 목이 잘 잡아놨는데, 뭐 이쪽을 생각보다 소매 잡고 빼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소매를 뺏어서 발로 차서 이렇게 손을 바꿔 잡을 건데, 막상 스파링이나 이런 거 해보면 이런 거 신경 잘 안 쓴단 말이죠. 좀 헤드 쿼터 많이 만들어지니까 여기서 이제 come-up sweep이나 이런 걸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처음에 가드 풀링을 할 때부터 반대쪽 소매를 잡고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랑 맞잡기를 해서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싸워주니까. 자, 여기서 나는 이 사람을 같은 방향으로 잡아줄 거예요. 뭐 위로 잡아줘도 되고 아래로 잡아줘도 상관없어요. 뭐 위로 잡고 뭐 오른손은 아래로 돌려서 소매를 잡아줄 겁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러고 나서 자세를 낮게 잘 잡아주니까 서서 이런 식으로 싸워주는 건 사실 중량급에서 스탠딩 싸움할 때 이렇게 많이 잡아주긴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가드로 갈 때는 내가 더 낮은 자세에 있어줘야 돼요. 상대방하고 머리 붙이면서 이렇게 잘 싸, 이마로 싸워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왼발 한 칸 이동 하나, 오른발 골반 밟으면서 가드 풀링 둘. 자, 여기서 왼발 스윙하면서 그대로 델라히바 가드 가줄 거예요. 네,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내가 오른손 소매 그냥 잡고 있네. 그럼 이러면 내가 싯업 가드 세팅하기 더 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발로 상대방 허벅지를 밟고 일어날 건데, 그러니까 내가 아래쪽으로 가서 상대방을 밀수로 다치게. 어, 이 사람은 더 버티기 쉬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유일하게 안 멀어질 수 있는 구간이 골반 라인이에요. 골반 라인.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골반을 밀어주면서 왼발은 딱 내가 윗몸 일으키기 하면서 이 사람 다리에 가까워질 수 있어야 돼요. 다리를 안아주기. 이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래 여기서 중요한 게 뭐 있어요? 지금 이 사람이 내가 이 발만 치워주면 무릎을 눌러봐. 무릎으로 눌러서 나를 이제 압박하면서 가드 패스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보자. 내가 상대방 오른발, 아, 오른발로 상대방 골반을, 아, 허벅지를 밀어주면서 일어났어요. 이 사람이 무릎을 나를 누를 것 같으면 거의 과감하게 양발 땅 짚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상체가 앞으로 더 숙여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야 내 상체가 앞으로 숙여져 있어. 이 사람이 무릎으로 나를 눌렀을 때 내가 여기서 버티면서 싸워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왼손 오른손 바꿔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상대방 다리를 아는 손이 이제 반대쪽 소매를 바꿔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손이 자유로워질 수 있게. 자, 이렇게 내 오른손이 자유로워졌으면 오른손으로 상대방 목깃을 다시 잡아줄 겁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해줄 거는 오른발로 다시 상대방 골반을 막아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표현을 조금, 어, 잘 듣고 판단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발로 이렇게 차주는 게 아니라 막아주는 용도예요. 이렇게. 이 사람이 이 다리를 편하게 움직이기 힘들게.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양손으로는 상대방을 내 몸쪽으로 끌고 올 거고요.
내 몸쪽으로 끌고 올 거고, 여기서 머리가 숙여져 있으면 안 돼요. 이마를 바닥 세워서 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뭐 해줄 거냐면 내가 머리로 이 사람을 컨트롤 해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땅을 짚을 수 있는 방향이 뭐 이 손인데 앞으로 넘어진다. 이 손으로 땅을 못 짚게 되니까 이쪽으로 sweep이 당해지는 거예요. 당연히 내 몸쪽으로 당겨주고 이마로 상대방을 컨트롤. 하나, 이렇게 이해되시죠? 살짝 헤드뱅잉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어, 이 사람이 넘어졌으면 뭐 해주면 돼요? 일어나서 스매시 패스 동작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죠? 뭐 여기서 뭐 패스까지 같이 해보실 분들은 소매 잡았던 거 놓고 왼손 엉덩이에 어, 엄지 넣어서 잡아주고요. 이마 땅에 박으면서 하나, 오른손 들고 골반에다가 무릎 꽂아서 knee cut. 이렇게 이해되시죠? 다시 한번 보세요. 오른손은 아래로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잡기에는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그립이 좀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오른손 아래로 돌려서 소매 잘 잡아주고요. 자세는 낮게 이마를 상대방하고 붙여주면서 싸워주는 거예요. 자, 왼발은 앞으로 한 칸 이동, 오른발은 골반 밟으면서 팔꿈치 붙이고 상대방 폐에 매달려주기 하나. 왼발 스윙하면서 델라이바 가드 셋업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해줘야 되는 거 오른발로 상대방 골반을 아래쪽을 밀어주는 거예요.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멀어져서 밀기 힘드니까 가까운 곳을 밀어주면서 일어나면서 왼발 땅 짚고 하나, 왼손 다리 안아주세요. 어, 이 사람이 무릎을 날 누를 것 같아. 그럼 여기서 해줘야 되는 거 뭐예요? 양발 땅 짚고 엉덩이 뒤로 빠지면서 앞으로 상체를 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해줘야 되는 건 오른손에 있는 손을 왼손으로 바꿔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오른손으로 나머지 목 잡아주고. 어, 만약에 여기서 상대방의 상체를 더 숙여서 어, 나를 더 아래쪽으로 이렇게 누르려고 그래요. 그럼 여기서 전 어디 잡아주면 더 좋아요? 상대방 등을 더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이 사람이 상체가 숙여질수록 이 체중이 앞쪽으로 더 쏠리기 때문에 오히려 sweep하기 더 쉬워져요. 그래서 오른발을 상대방 골반을 다시 막아주고요. 머리를 헤드뱅잉, 머리 넘기듯이, 깻잎 머리 넘기듯이 살짝 넘겨주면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뭐여줘요? 무릎 꿇어서 스매시 패스 동작 잘, 잘 만들어주고요. 가드 패스까지 연습하실 분들은 가드 패스까지 같이 이렇게 연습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파트너랑. 어렵지 않죠? 가야지.